오월이 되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녹화 시점으로는 오월 구일입니다. 겨울 동안 나뭇잎이 다 떨어졌던 나무들이 이제는 제법, 어, 푸르러지고 초록색이 가득한 것을 봅니다. 때에 맞추어서 오늘 시편 오십이 편을 설교하게 되었고요. 거기에서 푸른 감람나무라고 하는 단어에, 어, 깊이 묵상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말씀을 설교 제목으로 잡아보았습니다. 이 시기하고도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제목인 것 같아 아, 한, 오늘 설교하는 이 시간 마음이 되게, 어, 기쁘고 즐겁습니다. 오늘 이 시편 오십이 편 말씀은요, 오늘 제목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비 아히멜렉의 집에 왔더라 말하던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땅에 갔다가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와서 거기에서, 어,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이 절에, 그러니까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왔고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이들을 이끌고 유대 광야에 머물 수 없었기 때문에 모압 땅으로 가죠. 모압 땅에 갔다가 이제 거기에 가자, 갔을 때 얼마만큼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지만 갓 선지자를 통해서 거기에 있으면 안 된다라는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다시 유대 땅에 돌아와서 헤렛 수풀이라는 곳에 숨게 됩니다. 그러자 사울이, 사울의 귀에 이제 다윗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들린 거예요. 오랫동안 다윗이 없었는데 나타났다는 소리를 듣고 사울이 곁에 섰던 신하들과 자기가 속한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치죠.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내 아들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즉 신하들에게 충성을 강요하는 거죠. 그때 도엑이라는 사람이 그 옆에 섰다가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사울이 이제 아히멜렉과 놉 땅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과 사람들을 자기 앞으로 부르죠. 거기에서 왜 이렇게 했느냐 그랬더니 이제 아히멜렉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모든 신하 중에 다윗과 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입니까? 그는 왕의 사위도 됩니다. 라고 하자 사울이 열받아갖고 야, 다 죽여! 라고 하는데 호위병들이 아무도 나서지 않아요. 왜냐? 제사장을 함부로 죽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때 에돔 사람 이 도엑이 칼을 들어서 사울의 명령을 받고 사람들을, 아히멜렉과 사람들을 죽이는데 무려 팔십오 명의 놉 땅의 사람들을 죽이고 양과 소와 나귀도 죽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 상황, 이 와중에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몰래 도망을 치는데 성공을 합니다. 제사장, 대제사장이 입는 대제사장의 옷, 에봇을 가지고 다윗에게로 도망을 오게 되고, 그때 다윗이 이제 아비아달을 보고서 이렇게 말하죠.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을 내가 알았다. 그러니까 아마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 그 현장을 목격했다라기보다는 아비아달로부터 이 소식을 전해 듣고 오늘 이 성경 말씀을, 이 시편을 쓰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일 절에 보면 강포한 자여라고 해서 도엑을 향한 어, 선언을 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그 도엑에 관한, 어, 도엑의 행위를 오늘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강포한 자, 이건 굉장히 시적 표현입니다. 어, 주석을 찾아보니까 이거는 용사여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원래 용사여, 강한 용사여 이러면 긍정적인 뜻이죠. 아, 전쟁에 나가서 적군을 용맹하게 쳐 죽이는 그러한 영웅을 뜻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기에서 이 단어를 아주 역설적으로 사용함으로 한국말 성경은 강포한 자, 아주 폭압적인 독재자 이런 뜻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라면서 도엑을 질타하죠. 이 절에 보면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였다라고 합니다. 삼 절에서는 또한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했다.
거, 그래서 거짓을 사랑한다라고, 사랑한다라고 다윗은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간사한 혀염, 내가 잡아먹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구나. 즉 사람 죽이기를 즐기는구나라고 그의 행위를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에 이 도엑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언합니다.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실 것이요 너를 취하여 네 장막에서 뽑아내고 생존하는 땅에서 네 뿌리를 뽑아내실 것이다. 그리고 나서 육 절 칠 절에는 세간들의 평가입니다. 자, 이것이 도엑이 자기만 도엑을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심판을 받고 나면 사람들이 두루 도엑에 관해서 평가를 하게 될 터인데 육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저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 자기 힘을 삼지 않고 오직 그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여 제 악으로 스스로 든든케 하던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사랑하는 음악인들, Bene Heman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이 Bene Heman 설교를 혹시라도 들어주시는 음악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님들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을 어디에 두느냐라는 거죠. 우리의 삶의 목적을 어디에 두고 살아갑니까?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서 오늘날 같이 이렇게 혼란한 사회 속에서는 나도 모르게 물질에, 돈에 우리의 삶의 목적을 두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 잘 때까지 우리가 돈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그 돈을 필요로 해서 사용하는 거하고 그거에 의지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특히 지금까지 생명이 길게 연장되어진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물질이, 어, 물질이 없이 살아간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음악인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과연 내가 음악을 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 적어도 이 Bene Heman 사역을 하면은, 하면서요, 음악인들에게, 크리스찬 음악가들에게 저는 하나님의 연주자가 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거는 하나님을 위한 연주자가 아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연주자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 한들 그게 하나님을 위해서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다 가지신 분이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한다라는 표현보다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신 목적도 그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이지 우리로부터 무엇을 얻기 위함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거를 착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예요. 그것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것을 가장 기쁘게 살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입니다. 최초로 살아서 승천했다라고 알려져 있는 에녹이라는 사람, 아담의 아마 칠 세손인가 그러는데요. 이 에녹이라는 사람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의 평가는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과 동행했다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에돔인 도엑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 다윗의 평가, 아니 다윗의 평가가 아니라 다윗의 사람들이 이렇게 평가한다라고 말합니다. 칠 절에 보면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 자기 힘을 삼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 힘을 삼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근데 더 정확한 문자적 표현은 하나님을 자기 산성으로, 자기의 피난처로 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원어에서 제가 주석을 찾아보고 성경을 설교 준비하면서 본 바에 의하면 이 자기 힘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피, 시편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은 피난처, 산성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했다. 즉, 즉 그 재물로, 사울 왕에게서 선사받은 재물로 산성을 쌓았다라는 거죠. 든든하게. 마치 누가복음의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한 부자가 재물을 쌓아놓고 하, 내 영혼아 이제 내가 먹고 마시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그때에 그날 밤 그를 그의 영혼을 데려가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라는 거죠. 이 도엑에 대한 평가도 어, 재밌는 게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재밌기 때문에 잠시 소개를 하면은요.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사울로부터 이렇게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는데 유대인들 전설에 의하면 그 랍비들 전승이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뭐 제가 본 인터넷 자료에서 나옵니다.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사실 몰라요. 다만 성경의 이 다윗의 예언과 같은 부분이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면 재미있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도엑은 그 이후에 한센병, 옛날에 나병이라고 했죠. 한센병에 걸려서 동네에서 격리돼서 쓸쓸히 삼십의 나이에, 젊은 나이에 죽었다라고 <laughs> 전승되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윗은 오늘 그런 것들이 사람들의 이야기가 될 만한 예언을 하죠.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도엑은 철저하게 제사장들을 죽이고 하는 그런 악행을 한 이유가 그는 사울에게 충성을 하기 위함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자기가 재물로 쌓고 부를 쌓아서 그것으로 사울 왕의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어떤 이런 걸 막아서려고 했던 게 아니라 자기가 받은 재물로다가 자기의 산성을 쌓고 그것으로 나의 힘을 삼고 사람들을 폭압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도엑이 사울 왕에 대한 충성심이었다라고 한다면 아비아달의, 아니, 아히멜렉에게 다윗이 갔을 때 그 옆에 있었거든요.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도엑이 그 옆에 있었다라고. 그러면 돌아와서 즉시 보고를 해야죠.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때를 기다린 겁니다. 내가 이것을 보고해서 사울로부터 엄청난 권력과 부를 얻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즉시 보고하지 않고 때를 기다린 거예요. 사울이, 사울에게서 엄청난 그 권력과 부를, 오늘 사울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 그것을 행하는 자에게 내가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다라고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서 막 사울이 왕이 말합니다. 사울 왕이 말해. 그때서야 도엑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놉 땅에서 그를 보았다. 이 시간상으로요. 사울이, 아, 다윗이 놉 땅에 갔다가 블레셋 갔다가 헤렛 수풀에 와, 아니 이제 유대 광야에 와서 아까 말씀드린 사백 명의 사람들을 만나서 모압 땅에 갔다가 거기서 갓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 저것도 아무리 짧아도 이건 일주일 이상이 걸린 겁니다. 뭐 길게는 한 달이 걸렸을 수도 있겠죠. 그 시간 동안 도엑은 침묵한 사람입니다. 사울에게 충성하고자 한 것이 아니다라는 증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다윗은 예언을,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시며 너를 취하여 장막에서 뽑아낼 것이다. 생존하는 땅에서 뿌리를 빼시리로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할 것이라는 거죠. 반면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에 오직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영이 의지하리로다. 도엑의 삶과 자기의 삶을 비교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아니, 나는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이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이 감람나무, 올리브나무를 말합니다. 제가 이제는 꽤 오래됐네요. 한 이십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요. 스페인을 처음 비행기 타고 간 적이 있습니다. 뒤셀도르프에서 이제 제가 살던 곳에서 이제 함부르크에서 비행기를 타고 뒤셀도르프에서 갈아타고 이제 스페인 가는, 가는데요. 가다 보니까 프랑스 땅을 지나갈 때까지는 그때가 구월이었던 것 같아요. 푸른 초원입니다. 아, 날씨가 맑았거든요. 밑에가 완전히 초록색이에요. 그리고 피레네 산맥을 넘어가는 순간, 넘어가는 순간 나폴레옹이 한 마리 떠올랐습니다. 나폴레옹이 스페인을 가리켜서 여기는 유럽이 아니고 아프리카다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 붉은색이에요. 한국에서 유럽을 올 때 옛날에 그 몽골 지방으로 갈 그 사막지대를 지나갈 때 보면은 빨건데요. 마찬가지로 스페인 땅이 그때 구월이 그렇더라고요. 왜냐하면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에 비가 안 오니까 풀들이 다 죽는 거예요. 풀들이 다 죽는데 어, 큰 초록색 점들이 보여요. 초록색 점들이 여기저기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때 구월에 어느 정도로 스페인이 구, 여름에 뜨거운지 사실 잘 모릅니다. 저는 칠, 팔월이 아닌 구월 초에 갔었었는데 구월 초인데도 불구하고 잊혀지지가 않아요. 제가 처음 경험한 날씨였기 때문에요. 스페인 공항에 딱 내려서 바깥에 딱 나갔는데 온도계가 있더라고요. 디지털 온도계 사십이 도. 저녁 여섯 시쯤 됐었는데도 온도계 온도가 사십이 도. 그래서 그때 도착해갖고 물어봤어요. 거기 현지에 계신 목사님께. 비행기 타고 오다 보니까 초록색 점들이 보이는데 이 초록색 점들이 뭡니까? 라고 여쭤봤죠. 목사님께, 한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는 목사님께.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마도 올리브 나무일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스페인에 올리브 나무가 굉장히 많은데 그 올리브 나무는 많이 이 여름을 날 수 있는 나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설교 준비하면서 올리브 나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감람나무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뿌리를 굉장히 깊게 박는다 그러더라고요. 뭐, 어, 사실인지 아닌지 그것도 모르겠고 하여튼 제가 본 자료, 인터넷에서 찾아본 자료에 의하면 깊이가 뭐 십 미터 이상 뿌리를 내리는 것도 있다. 그리고 생명력도 길어갖고 육십 년 이상 된 올리브 나무도 많이 있다라는 이제 인터넷 설명을 들었습니다. 바로 다윗이 지금 도엑은 그런 물질을 사랑하는 자이지만 나는 지금 광야에 쫓겨다니면서 먹을 것이 없는 아주 나약한 지도자. 모압으로 갔던 이유도 모압에 물, 먹을 것이 풍성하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를 따라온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서 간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돌아와서는 지금 수풀에 있다 보니까 제대로 먹지도 못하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 이 고백을 보면서 아, 다윗이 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을까라는 거죠. 모압 땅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 있었으면 훨씬 더 풍요롭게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먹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그 사람들을 이끌고 유대 광야로 들어옵니다. 아무런 먹을 것이 없는데 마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로 갔던 것과 어쩌면 같다라는 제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더라고요. 결국 다윗과 이 사람들을 먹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셨다라는 거죠. 다윗은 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단지 그가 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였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다윗만 먹인 게 아니라 함께 있는 사람들 사백 명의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구 절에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영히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의지하리이다. 자, 여기서 이런, 이런 가운데 일 절과 팔 절에 일 절은 도엑에 관하여, 그리고 팔 절은 다윗이 자기에 관한 고백이라고 했잖아요. 동일한 단어가 또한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다라는 거예요. 강포한 자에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고, 자기도, 자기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한다라는 거예요. 자기에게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있는데 자기는 그 영, 인, 영원히 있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악한 자에게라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자들은 그것을 오히려 이용을 해서 악을 행한다라는 거죠. 도엑은 바로 그런 자였다라는 겁니다. 도엑은 원래 에돔인이었는데 사울의 목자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이스라엘로 귀화한 존재였습니다. 이스라엘로 귀화했다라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입으로는 고백했을지 모르지만 그는 마음으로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채 물질을 의지하고 물질로 산성을 쌓고 살아갔던 거짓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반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푸른 감람나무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하나님의 반석에, 말씀의 반석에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봐오는 그 영양분만을 받고 자라나는 다윗.
끝내 그는 정말로 이스라엘의 푸른 감람나무가 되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편히 먹고 마시는 무화과 나무에 편히 누웠다라고 어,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게 해준 진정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음악 연주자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갑니까? 필요에 의해서 쓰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다윗도, 다윗도 이후에 보면은 금과 은을 아주 풍요롭게 많이 씁니다. 백향목 집에서 살아가게 되고요. 물론 백향목 집에서 살다가 마음이 찔려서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했지만은요, 하나님은 그것을 뭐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복이다. 근데 그것을 누리며 사는 거하고 그것을 의지하는 거하고 다르다라는 겁니다. 물질을 가지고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달란트를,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데 사용하십시오. 음악인으로 살다 보면 이 도엑처럼 악한데 나의 재능을 쓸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냥 물질만을 쫓아서 야, 이거, 이 연주를 하면 나한테 큰 돈을 준다더라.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데나 연주자로 뛰어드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삶, 그런 연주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과 같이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만 뿌리를 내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가 되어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